리플의 대형 호재가 계속 나오면서 리플이 신고점을 돌파하여 폭등할 때가 임박했다는데요. 리플에 대한 초대형 호재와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이와 관련된 핵심 이슈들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트코인의 대표 중 하나인 리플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많은 투자자의 관심을 받고 있는 중인데요. 리플의 추가 상승을 불러올 만한 초대형 호재에 관한 소식도 전해져 리플이 역대 최고점을 경신할 때가 임박했다는 관점이 계속 나오는 중이라고 합니다. 리플은 현재까지 거의 300% 가까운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강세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2021년 코인 강세장에서 달성했던 2,400원대를 넘어 2,700원을 달성하게 되었고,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 한 곳에서만 4조 원에 가까운 거래대금을 단 하루 만에 기록했는데요. 그리고 지금 리플의 시총은 1,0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40조 원을 돌파하면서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의 자체 코인으로 알려진 BNB 코인을 넘어 이더리움하고 솔라나와 함께 알트코인 3대장 자리에 올라섰죠. 이와 관련하여 코인 전문가들은 리플이 저점 대비 1200배 이상 폭등하였고 사상 최고점인 4,900원대를 달성했던 2017년 상승 랠리하고 현재 리플이 보여준 패턴이 상당히 유사하다는 근거를 토대로 리플이 신고점을 넘어설 수 있다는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하는 중입니다. 이러한 리플의 강세 덕분인지 리플에서 파생된 메이저 알트코인이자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어 있는 스텔라루멘도 리플과 함께 급등하여 단기간에 400% 넘는 상승률을 기록했다는데요. 이렇게 리플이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게 된 바탕에는 두 가지 핵심 요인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 리플의 가격 상승을 가로막던 악재인 증권 소송이 해결될 것으로 기대되는 동시에 미국을 암호화폐의 수도로 만들겠다고 선언한 도널드 트럼프가 이끄는 미국 정부는 리플의 우호적인 태도를 드러낼 가능성이 생겼고, 리플의 강세 증거로 자주 언급되던 리플 ETF의 출시와 리플 랩스의 IPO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으로 보이는데요. 먼저 가장 큰 이슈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법적 분쟁입니다. 지난 4년 동안 리플의 가격 상승을 방해하고 있던 증권 소송은 그동안 리플을 적대하던 SEC의 게리 겐슬러 의장이 공식 사임을 발표하면서 리플의 승리로 막을 내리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게다가 리플은 작년 하반기에 1차 판결을 통해서 사실상 승리를 거둔 상황이고, 도널드 트럼프의 인수위원회가 이전부터 암호화폐 규제를 축소하자 주장하던 전직 SEC 위원인 폴 애킨스하고 SEC 의장직에 대한 면접을 진행했다고 알려졌죠. 이와 관련하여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위원장으로 일했던 크리스 지안카를로는 최근 인터뷰를 통해서 SEC가 리플 소송을 취하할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했습니다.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설립한 인물이자 80조 원 이상의 자산을 보유한 코인 최고 부자인 창펑자오도 SEC의 리플 소송 취하 가능성에 대한 인터뷰 내용을 공유하면서 리플 소송 취하를 전망하는 의도를 드러낸 덕분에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미국 뉴욕의 금융당국이 12월 4일자로 리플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RLUSD의 출시를 승인할 예정이라는 기사가 나온 것이죠.
뉴욕은 이전부터 암호화폐에 대해서 엄격한 규제를 적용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뉴욕 금융당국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출시를 승인했다는 것은 리플의 사업이 규제를 위반하지 않는다는 근거로 볼 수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리플의 증권 소송이 리플의 승리로 끝날 수 있는 근거로 작용할 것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하반기에 리플이 1차 판결을 통해서 승리했을 때 가격이 순식간에 100% 넘어섰다는 점에서 소송이 완전히 해결될 때가 임박한 지금 리플이 신고점을 돌파하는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수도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RLUSD가 정식 출시되면 리플 생태계 발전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현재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인 USDT의 발행사 테더가 올해 상반기에 벌어들인 순이익이 7조 원을 달성하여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기록한 31억 달러를 넘어섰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엄청난 수익성이 조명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RLUSD도 정식 출시되고 나서 리플랩스에 상당한 수익을 제공하여 리플 생태계의 발전을 불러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미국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정책 변화 가능성도 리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왜냐하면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트럼프 정부에서 암호화폐 정책을 총괄하는 crypto czar의 후보로 거론되고 있기 때문이죠. 이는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최근 진행한 인터뷰에서 도널드 트럼프하고 직접 만난 것으로 추정되는 대답을 제시한 데다 트럼프 정부의 암호화폐 자문위원회 자리를 놓고 리플이 경쟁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심지어 비트코인 관련 코인의 대표인 스택스 창시자가 트럼프 정부에서 미국의 기업이 발행한 코인에 대해 거래 이득에 대한 세금을 완전히 면제할 가능성이 있다는 글을 트위터에 남겼기에 미국의 본사가 있는 리플랩스가 발행한 리플이 미국 정부에서 시행할 가능성이 있는 우대 정책의 대상으로 조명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도널드 트럼프가 진행하려는 DeFi 프로젝트에 대한 소식이 리플의 가치 상승을 도울 수도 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가 운영 중인 트루스 미디어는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인 트루스파이의 상표 출원을 신청했습니다. 이때 트럼프가 제출한 트루스파이의 사업 분야에는 암호화폐 결제만이 아니라 자산 관리 및 수탁은 물론 가상자산 거래 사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마침 트럼프 미디어는 세계 최대의 증권 거래소인 뉴욕 증권 거래소의 모회사가 운영하는 가상자산 거래소 백트의 인수를 진행한다고 알려졌으며, 관련 소식이 전해진 뒤로 백트의 주가가 200% 가까이 폭등하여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었는데요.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인 트루스파이가 가상자산 거래 사업을 포함하고 있다는 점에서 백트 거래소의 인수가 트루스파이 운영을 위한 단계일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죠. 더해서 트럼프가 지원한다고 알려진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DeFi 플랫폼도 있는데요. 메이저 알트코인인 트론의 창시자이자 2조 원 넘는 암호화폐를 보유한 코인 업계의 유명 인사인 저스틴 선이 트럼프의 DeFi 플랫폼에 수백억 원을 투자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이는 저스틴 선이 실질적인 수장으로 알려진 글로벌 대형 코인 거래소 후오비 월드 리버티 파이에 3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400억 원 이상의 자금을 투자한 것이었는데요.
이에 따라 트론하고 도널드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가 서로 접점을 지닐 가능성이 생기면서 트론에 대한 관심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DeFi 관련 프로젝트를 적극적으로 진행 중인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의 대통령으로 당선되었다는 점에서 앞으로 DeFi 관련 분야에 대한 미국 정부의 규제가 완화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이러한 기대감으로 DeFi 관련 코인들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내용이 언론에서 다뤄지기도 했습니다. 그 덕분인지 이더리움 기반 DeFi 코인들이 많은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은 SEC가 금지했던 이더리움 ETF의 staking 허용 가능성도 조명되면서 이더리움 ETF에 유입된 자금이 역대 최고치인 4,600억 원을 넘기도 했죠. 이런 영향 덕분인지 이더리움은 60% 이상 오르면서 사상 최고점에 근접하고 있는데요. 더해서 이더리움을 창시한 비탈릭 부테린이 자주 지지하던 이더리움 기반의 도메인 서비스 코인인 ENS코인은 최근 일주일 만에 140% 폭등하면서 많은 투자자를 놀라게 하고 있죠. 심지어 이더리움 기반의 탈중앙 거래소 중에서도 가장 규모가 거대한 대장인 유니스왑은 DeFi 메타의 강세 덕분인지 월간 거래량이 53조 원을 돌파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달성하기도 했는데요. 여기서 리플은 메이저 알트코인인 에이다하고 DeFi 분야에서 협력할 가능성이 제시되었기에 DeFi 관련 코인들의 강세가 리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EC의 겐슬러 의장이 사임한다는 소식은 리플 ETF의 출시 가능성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바로 SEC가 ETF를 검토하고 승인을 담당하는 기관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침 미국의 암호화폐 전문 투자사인 21 셰어즈하고 카나리아 캐피털은 물론 140조 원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는 미국의 대형 자산운용사 위즈덤트리의 리플 ETF 신청 소식에다가 대형 암호화폐 자산운용사인 비트와이즈 역시 리플이 포함된 암호화폐 인덱스 ETF를 신청했다고 알려지면서 리플 ETF에 대한 투자 수요가 충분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비트코인의 가격이 10만 달러, 우리 돈 1억 4천만 원이라는 역사적인 수준에 도달한 배경으로 비트코인 ETF에 유입되는 수조 원 상당의 자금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도 올해 상반기에 ETF 출시 승인에 관한 기사가 나오자마자 하루 만에 25% 급등하면서 사상 최고점을 향해 상승한 적이 있죠. 게다가 리플도 작년 하반기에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리플 ETF를 신청했다는 루머가 나왔을 때 관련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가격이 순간적으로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는데요. 이에 따라 리플 ETF가 출시되었을 때 상당한 투자 수요가 발생하면서 리플이 급등할 가능성이 있으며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인 코인케이프는 코인 분석가의 의견을 인용하면서 리플 ETF가 출시되면 리플이 $1,000, 지금의 700배에 달하는 140만 원을 넘어설 수 있다는 엄청난 전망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리플을 발행한 리플랩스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지난 1에 진행한 인터뷰에서 리플랩스 IPO를 추진할 것이라고 알리기도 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미국 월가 출신의 유명 분석가 린다 존스는 리플랩스 IPO 추진될 경우 리플이 600달러, 80만원 이상을 달성할 수 있다는 파격적인 전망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일경 5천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자산을 운용 중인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리플하고 접점을 지닐 수 있는 중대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리플하고 리플 관련 코인들의 추가 강세를 불러올 가능성이 생겼다는 것인데요. 바로 실물 자산 토큰 RWA 분야에서 리플과 블랙록이 접점을 지녔다고 볼 수 있는 소식이 전해진 것이죠. RWA는 현실 세계의 부동산이나 채권 같은 자산을 블록체인을 통해서 토큰화하는 것으로 최근 영국의 초대형 자산운용사인 에버딘이 출시한 가상자산 거래소 아첵스가 리플레저 기반의 RWA 상품을 도입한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전에 아첵스 거래소는 블랙록이 운용하는 금융자산을 토큰화한 상품의 거래를 지원한다고 발표한 덕분에 블랙록과 연결고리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는 아첵스 거래소를 통해 리플하고 블랙록 역시 RWA라는 분야에서 접점을 지니게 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죠. 이와 관련하여 올해 상반기에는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의 원화 상장된 헤데라 해시그래프가 아첵스 거래소를 통해 블랙록하고 접점을 지니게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단기간에 100% 이상 폭등하여 엄청난 주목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이에 따라 리플하고 리플 관련 코인들이 이번 아첵스 거래소 관련 기사를 토대로 단기 강세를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리플은 홍콩 정부와 함께 부동산 토큰화 사업을 진행하는 중이며 일본의 대표 금융사인 SBI 홀딩스와 협력하여 SBI 리플 아시아라는 기업을 설립하고 자산 토큰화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다양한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cross-chain 관련 코인인 엑셀라하고도 RWA 파트너십을 체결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침 엑셀라는 미국 최대의 은행인 JP모건이 진행하고 있는 자산 토큰화 사업의 파트너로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엑셀라와 협력하는 리플하고 JP모건이 RWA 사업 분야에서 접점을 지니게 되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게다가 미국 CO 기반 토큰 상품을 제공 중인 RWA 플랫폼 오픈에덴이 138억 원 규모의 미국채 토큰을 리플의 네트워크인 리플레저를 통해서 발행한다고 알리기도 했는데요. 오픈에덴의 미국채 토큰은 세계적인 신용평가사 무디스에서 최상위 등급을 받았을 만큼 높은 신뢰도하고 투자 가치를 입증했으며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 오픈에덴에 투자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오픈에덴의 토큰화 상품을 리플 네트워크에서 지원하게 되었으니 RWA 시장에 진출하려는 기관들이 리플에도 주목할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리플랩스가 테스트 중인 스테이블 코인 RLUSD에 대해서 리플랩스의 로즈 에드워즈 이사가 RWA 사업에 활용된다는 발언을 하기도 했죠. 특히 리플은 앞으로 RWA 시장의 규모가 2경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의 발표에 따르면 RWA 시장의 규모가 현재 16조 원을 돌파했다고 알렸기에 리플랩스가 제시한 전망에 따르면 지금으로부터 RWA 시장이 최대 1200배 이상으로 거대해질 수도 있다는 것이니 RWA 사업에 진출한 리플의 장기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이처럼 리플하고 관련된 수많은 호재들이 나오고 있으니 리플이 신고점을 돌파하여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때가 임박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리플의 강세를 불러올 것으로 기대되는 디파이하고 RWA 분야의 대표인 이 두 가지 코인들도 마찬가지로 이번 코인 강세장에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이 코인들의 정체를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엑셀라인데요. 엑셀라는 서로 다른 블록체인 사이에 자산을 옮길 수 있도록 연결해주는 cross-chain 프로젝트로 이러한 cross-chain 프로젝트는 RWA meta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RWA 시장에 진출하는 기관들이 해킹하고 분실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 대부분 자체 블록체인을 이용하여 자산을 토큰화하기 때문에 여러 블록체인 사이에 토큰을 옮길 수 있도록 해주는 cross-chain이 필요해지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특징을 두고 엑셀라의 창시자도 엑셀라의 탄생 배경이 RWA 등장 바탕과 접점을 지니고 있음을 강조한 적이 있었으며 엑셀라는 현재 RWA 분야에서 여러 초대형 기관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있죠. 그 중에서도 이번 영상의 주인공인 리플과 엑셀라가 협력하면서 RWA 사업을 확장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과 파트너 관계에 있는 RWA 메타의 대표 코인인 온도파이낸스하고도 엑셀라가 협력 중입니다. 또한 미국의 최대 은행인 JP모건이 출시한 자체 블록체인 오닉스가 진행하는 자산 토큰화 프로젝트에도 엑셀라가 참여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미국의 대표은행 시티뱅크하고 독일 최대의 은행인 도이치뱅크를 포함한 대형 기관들과 엑셀라가 토큰화 자산에 대한 공동 보고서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보고서 내용 중에는 자산 토큰화 시장이 성장하기 위해서 블록체인과 전통 금융 시스템의 연계가 필요하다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마침 엑셀라는 국제 결제의 대표 기업인 마스터카드하고 협력하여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의 융합을 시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RWA 산업의 성장을 엑셀라가 주도할 가능성이 있다고 받아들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엑셀라가 RWA meta에서 주목받으리라는 점을 미리 알아본 것인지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코인 예측의 달인으로도 불리는 아서 헤이즈가 올해 상반기에 개인 블로그에서 앞으로 주목해 볼 만한 코인으로 엑셀라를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요. 해당 전망이 공유되고 일주일 만에 엑셀라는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곧바로 80% 급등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여기에 리플의 발행사인 리플랩스가 RWA 시장의 규모를 두고 지금의 1200배 이상인 2경원 규모까지 성장할 수 있다는 전망을 제시했을 만큼 RWA 분야의 잠재력이 상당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기에 초대형 기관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하여 RWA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것으로 예상되는 엑셀라도 급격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지금 엑셀라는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비트겟을 비롯한 대형 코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메이커코인입니다. 메이커코인은 2017년에 정식 출시되어 초기 DeFi 생태계의 발전을 주도한 1세대 DeFi 코인으로 유명하고 현재도 9조 원의 예치 자산을 기록하면서 모든 DeFi 프로토콜 중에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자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의 3대장 중 하나인 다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 덕분에 미국 최초의 암호화폐 대통령으로 떠오른 도널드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가 메이커의 가치 상승을 도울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도널드 트럼프가 지원하는 DeFi 플랫폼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광범위한 사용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에 따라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 중 하나인 메이커 코인의 다이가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하고 접점을 지닐 가능성이 있으며 DeFi meta가 급등할 때 메이커 역시 조명되면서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메이커 코인은 RWA meta를 대표하는 코인이기도 한데요. 올해 1조 원 넘는 규모의 상금을 걸고 RWA 관련 대회를 개최한 적이 있고 당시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이자 이더리움 기반 RWA 펀드인 비드를 출시하여 RWA 코인의 폭등을 불러온 블랙록도 해당 대회에 참여를 추진한다고 알려져 화제가 된 적이 있죠. 또한 메이커는 미국채를 수조 원 이상 매입하면서 자산 토큰화 분야에 상당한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투자한 미국채 덕분에 메이커가 기록한 수익 중에서 80%가 RWA에서 비롯되었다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메이커의 미국채 토큰 상품을 활용한 프로젝트로 유명한 것 중에는 최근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면서 화제가 되었던 블라스트가 있습니다. 블라스트는 자체 블록체인에서 코인을 staking하거나 단순히 보유만 하고 있어도 보상을 지급한다고 알려져 있으며 해당 보상은 메이커의 미국채 토큰 상품으로부터 얻은 수익에서 나온다고 되어 있죠. 이에 따라 DeFi하고 RWA meta를 동시에 선도하고 있는 데다 얼마 전에 업비트가 원화 상장하면서 많은 주목을 받은 블라스트하고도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메이커가 많은 관심을 받는 것은 물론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면서 단기 폭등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현재 메이커코인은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비트겟 등 대형 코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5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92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1차 목표가가 312원 부근이었고 2차 목표가가 480원 부근이었는데 2차 목표가 기준으로 420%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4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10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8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100만원으로 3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